십팔 일 토요일 아침 영상입니다. 어제 콩 마리아 모주용으로 제가 몇 개 올려드렸는데요. 정말 인기가 많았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성원에 감사드리고요. 이 아이 콩 마리아 대품입니다. 전체 영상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쑥쑥 크고 자연자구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작을 때는 마리아, 일반 마리아와 콩마리아와 설백과 구분이 잘 안 돼요. 사진상으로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진으로 아이를 구매할 때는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돼요. 자, 컸을 때 아이 자꾸 눈에 익, 익으시고 또 반복해서 보면 작을 때도 영상이나 사진으로 아이를 봐도 구분이 될 겁니다. 저도 사실은 아이가 작을 때는 사진으로 봤을 때는 어, 문의가 많이 들어와요. 저한테. 이 아이가 그 아이 맞나요? 하면서. 근데 사진으로 봤을 때는 백 퍼센트 확답을 드리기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잘 모르겠다고 하거나 확실하지 않다고는 말씀을 드리는데, 제 마음속에는 어떤 아이라는 거는 마음은 확신이 있어도 어, 공식적으로는 잘 말하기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제 영상에서는 항상 그 아이 올려드리기 전에 다양한 아이를 여러분 요 유튜브를 보시면서 공부를 하신다는 분이 참 많으십니다. 그래서 제가 다양하게 보여드리고 있어요. 이 아이는 콩마리아금 대품이에요. 거의 모주입니다. 여러분 천천히 감상하시고요. 독특합니다. 금의 형태가 정말 금의 색깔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정말 틀려요. 콩만의 매력이 있습니다. 왜 콩이라고 이름을 지었을까요? 궁금합니다. 그죠? 자, 속립장에서 나오는 거 보세요. 이 아이 보시고 편안하게 지금 휴일을 쉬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빨리 준비해서 귀성길에 오른 분도 계실 거고요. 편안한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달님이는 추석 연휴에도 하루도 빠짐없이 하우스에 나와서 있습니다. 잠시 기다리세요. 오늘 영상 아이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 번 아이입니다. 마리아 금 가격 이십칠만 원 되고요. 자, 전체 아이 얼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왼쪽에는 녹이 조금 더 강합니다. 잎장 길쭉길쭉하게 뻗어 있고요. 완전 백 퍼센트 활착은 안 했습니다, 여러분. 이십칠만 원. 그래도 요 녹 부분에도 제가 육안으로 봐서는 완전 무지는 아니에요. 금을 품고 있지만 녹의 비율이 조금 더 많습니다. 왼쪽 비율로는 금이 녹보다는 조금 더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고요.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입니다. 백사십일 번 마리아 금 가격 이십칠만 원 되겠습니다. 십이 번입니다. 마리아 금 가격 십팔만 원이에요. 음, 전체 잎장에 금 다 골고루 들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이렇게 긴 잎장으로 볼게요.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입니다. 이런 아이는 번식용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백사십이 번이고요. 십팔만 원 되는 아이랍니다. 십삼 번입니다. 마리아 금 쌍두 같아요. 가격 십팔만 원이고요. 이렇게 얼굴이 한 아이도 있고요. 두 아이 철화로 갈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전혀 다른 두 아이가 있는데요. 요 보이는 영상 쪽으로는 금이 예쁘게 들었지만 뒤쪽에는 금이 강합니다, 여러분. 가격 십팔만 원 되고요. 금이 강해서 제가 자세하게 들여다보니까 녹 부분도 있기는 있어요. 완전 올금은 아니에요. 하지만 금이 강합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되는 아이 백사십삼 번 가격은 십팔만 원입니다. 십사 번입니다. 마리아 금, 금 아주 잘 들어있는 아이라 가격대 삼십만 원 되고요. 쭉쭉 이제는 뻗어나갈 겁니다. 아직은 백 퍼센트 활착은 안 했어요, 여러분. 그 뿌리 정도, 활착 정도도 가격에 반영되었기 때문에 어, 삼십만 원 받았는데 실제로 받아보니까 잎이 조금 골아 보이네, 이렇게 볼 수 있지만 영상 보시면서 금으로 판단을 했고요. 영상을 보시면 그 다음에는 아이의 뿌리 여부, 뿌리의 길이 여부, 활착 정도도 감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삼십만 원에 데려가는 아이, 좋은 아이랍니다. 금방 빨리빨리 활착을 할 거예요. 눈 깜짝할 사이 합니다, 여러분.
음, 칠 센티미터 나오고요. 눈 깜짝할 사이라는 것은 제가 저번 영상에 말씀드렸어요. 저도, 저는 포도 농사도 짓는다고. 포도나무 묘목을, 어린 나무를, 나무를 흙에 심고 그 아이를 수확을 하기까지 이 년이 걸렸습니다. 그 이 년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포도밭을 갔었죠. 초보 농사꾼이다 보니까 몰라서 매일매일 갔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어르신들한테 묻고 또 동료들한테 묻고 포도농사 짓는 지인들한테 묻고 또 묻고 그 물었는 거를 또 밭에 가서 적용하기 위해서 또 매일 갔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사계절 내내 이 년이 돼야지 결실을 맺었어요. 하지만 이 다육이는 제가 다육이를 하고 나서는 제 인생에 천지개벽이 일어났습니다. 이 아이가 결실을 하기까지, 자, 저는 커팅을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농사를 짓기 때문에. 잠깐 옆에 아이 잠깐 보여드릴게요. 요런 아이 조금 뭐 키워서 커팅을 하다 보면, 아, 여러분 예쁘죠? 이렇게 결실이 나는데 제가 어떻게 천지개벽이라고 말을 안 할 수 있겠습니까? 불과 이것도 몇 달 걸리지 않은데. 어, 이 아이 참 이쁘다, 그죠? 음, 놀라운 제 인생에서 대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이 금다육을 알고 나서. 그래서 여러분에게 그 행복과 놀라움과 그리고 그 편안함, 음, 금전적인 이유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는 것을 제 유튜브 구독자들은 잘 아세요. 그냥 이 아이와 더불어서 하우스 안에서 마음 편안하게 산다는 게 제 성격과 딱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유튜브를 찍는 이유는 음, 이 아이들을 하나 더 팔아서 그걸로 인해서 또 저의 경제적 부를 이렇게 축적하기 위해서가 아니고요. 제가 나이 드니까 첫째는 건강이 최고고, 또 두 번째는 마음 편한 게 두 번째고요. 세 번째는 어, 제가 이 몸이 닿을 때까지 일을 할 수 있다는 것도 행복이더라고요. 그 일이 즐겁고 편안한 일이면 더더욱 좋겠죠. 그 행복 나누고자 오늘도 달님이네 하우스에서 유튜브로 여러분과 만나고 있습니다. 백사십사 번이고요. 마리아금 이 아이 삼십만 원 되겠습니다. 한 쉬어가는 타임 요 아이 보시면서 눈 호강하시고요. 음, 정말 손톱 좀 보세요. 그냥 마음이 설레는 게 아니고 잠을 못 잡니다. 이런 아이 눈에 꼭 박아두시고요. 잠시 넘어가겠습니다. 십오 번 아이입니다. 마리아금 이십육만 원 되고요. 완전히 활착 아직 안 했는 거 보이시죠?
큰 얼굴, 자, 가까이 가겠습니다. 금은 뭐 비율이 거의 뭐 제가 봐서는 오 대 오 정확하게 들어있습니다. 잎장을 보시면 금의 정도도 중요해요. 그러면은 이 확률이 결국은 아이한테, 후손한테 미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격 이십육만 원 되고요. 사이즈는 쭉쭉 펼다면 조금 더 컸을 텐데 오 점 오 사이즈 나옵니다. 백사십오 번이에요. 육 번 마리아 금 삼십오만 원 되겠습니다. 잎은 짱짱해요. 튼튼하고 잎장도 넓기도 괜찮습니다. 왼쪽에 금이 조금 강하지만 여러분 녹이 정확하게 몸속에 담고 있어요. 표현이 아직 금이 녹을 가리고 있습니다. 왼쪽 오른쪽에 금의 분포가 다르죠, 여러분. 속립장에서도 왼쪽에 속립장 하나 나온 아이는 금이 조금 비율이 많습니다. 가격 삼십오만 원 되고요. 금 전체 잎장에 들어있는 아이는 아주 좋습니다. 요런 아이 커팅을 해보시면 금이 있는 쪽으로도 나오기는 하나 또 금이 강한 조금 더 높은 아이들이 나오고 자구가요. 이쪽에서 자구 받으시면 정말 예쁜 아이 나와요. 그러면 또 금은 분포가 요리 오른쪽처럼 예쁘게 들어있는 아이들이 나오는 경우가 더 확률이 높습니다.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고요. 가격은 삼십오만 원 되겠습니다. 칠 번 마리아금 이십삼만 원입니다. 금 예쁘게 들었어요. 그죠? 사이즈도 아주 작은 건 아닙니다. 이 아이 조금 더 키우면 바로 커팅을 한 만큼 잎장 청수도 잎장수도 많습니다. 요런 아이는 달님이가 좋아하는 아이예요. 골고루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이즈 육 센티미터 나오고요. 가격은 이십삼만 원 되겠습니다. 십팔 번 마리아금 삼십오만 원이고요. 금이 이쁘게 들었어요. 근데 왼쪽에 끝에 보면 아주 잎장이 짱짱하지 않은 거 보이시죠? 활착을 백 퍼센트 아직 못했답니다. 그러면 어때요? 금만 보시라고 달님이가 여러분에게 항상 강조하는 이유는요. 이 힘으로 결국에는 가요. 물론 제가 말씀을 여러 번 드렸지만 금에서 여러분 무지 나옵니다. 무지 나오지만 유전자의 힘은 절대 무시 못해요. 엄마를 그대로, 부모를 어쩔 수가 없어요. 그죠? 그래서 이 아이 금만 보시고요. 활착은 아직은 백 퍼센트 단계 아닙니다. 가격 삼십오만 원 되고요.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조금 넘어요. 자, 가까이 가겠습니다. 금 정말 잘 들었어요. 십구 번 환엽입니다. 여러분 잎장 넓이 보면 느끼실 거예요. 마리아 금이고요. 실뿌리 단계입니다. 삼십팔만 원 되겠습니다. 모든 아이들이 이렇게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죠? 욕심이 지나치면 안 되는데 사람인지라, 그죠? 팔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고요. 금을 한번 보세요. 좀 골고루 정말 예쁘게 나왔죠? 자, 백사십구 번이고요. 삼십팔만 원. 여러분 이 아이는 실뿌리 나 있어요. 하지만 크게 걱정하지 마세요. 십 번 아이입니다. 마리아 복륜금 사십만 원인데요. 완전히 백 퍼센트 활착은 안 했는 거 보이시죠? 요 잇장 이렇게, 그죠? 짱짱하게 뻗었으면 상상도 못하게끔 아이가 턴실하는 게 보여요. 영상으로도. 자, 사십만 원 되고요. 좀 더 가까이 가겠습니다. 금은 골고루 예쁘게 들어있는 아이랍니다. 활착까지 했으면 여러분 훨씬 더 좋았겠죠. 그죠? 자, 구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고요. 백오십 번 마리아 복륜금 가격은 사십만 원 합니다. 십일 번 마리아 복륜금이고요. 큽니다. 사이즈도 크고, 자, 사이즈에 앞서서 영순위 종자고요. 일순위 금 상태입니다. 가격 오십만 원 나오고요. 자, 큰 얼굴 보여드리고요. 자, 자세하게 잎장 하나하나에 보시면 금과 녹의 비율이 정확하게 잘 들어있습니다. 이 아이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는 한 십 센티미터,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사이즈 나오는 아이입니다. 백오십일 번이고요. 마리아 복륜금 가격은 오십만 원 되겠습니다. 십이 번 마리아 금 가격 이십육만 원입니다. 여러분 금은 정말 잘 들었어요. 하지만 활착을 못했습니다. 이렇게 아유, 잎장이 그동안 물을 얼마나 굶겼나 느껴지시죠? 하지만 물을 이제 적게 먹어서 죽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물을 너무 많이 먹어서 죽는 경우는 많습니다. 이십육만 원 활착하면 정말 예쁘게 될 아이의 금 상태 한번 보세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짱짱하게 펼쳐 있다면 더 컸을걸. 팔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입니다. 백오십이 번 아직 활착 못한 아이 가격은 이십육만 원이 되겠습니다. 삼 번 마리아 복륜금 실뿌리 단계입니다. 삼십오만 원 됩니다. 금, 아, 금이 어떻게 이렇게 들었을까, 그죠?
이런 아이는 <clears throat> 번식으로 키우시길 달님이가 권해드려요. 어, 좋은 아이만 이렇게 영상에 올리면 모든 아이들이 금이 저렇게 나오는 줄 알지만 금 예쁘게 들어있는 확률이 아이를 만나기가 정말 쉽지 않아요, 여러분. 이 아이는 원래 금이 잘 안 나오는 그런 스타일인가 봐요. 금다육은 뭐 금에서도 무지 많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그죠? 그리고 또 한쪽은 금이 없고 한쪽은 또 금이 전혀 없는 아이도 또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 금이 정말 예쁘게 잘 들었습니다 하는 아이들은 정말 찾아보기가 어려워요, 여러분. 그래서 어, 번식용으로 할 때는 가격을 좀 높더라도 금이 좋은 아이를 선택해서 번식을 한답니다. 사이즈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가격은 삼십오만 원 되겠습니다. 사 번 마리아금 이십팔만 원입니다. 아래쪽에 녹이 비율이 좀 있지만 위쪽으로는 금이 참 예뻐요. 그죠? 통통하니 한 엽에 가깝습니다. 일장 넓이와 잎장 두께를 보고 한 엽인지 아닌지 판단을 하죠. 칠 센티미터 조금 넘는 아이 백오십사 번 가격은 이십팔만 원 되겠습니다. 십오 번 마리아금 가격은 십오만 원 되겠습니다. 완전히 활착은 아직 안 됐어요. 그죠? 요 잎장 왼쪽 끝에 아이 보시면, 하지만 금이 예쁜 아이라서 소개해드려요. 오 센티미터 되는 아이입니다. 십오만 원에 여러분에게 선보이고 있습니다. 육 번 마리아금 이십이만 원인데요. 이 아이가, 이 조그만 아이가 또 한 아이를 달고 있어요. 이렇게 숨어있는 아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구 하나가 사이즈는 작아요. 그죠? 이렇게 작은데도 자구가 있습니다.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예요. 잎장 청수 보시고요. 이렇게 아이 얼굴을 살짝 넘어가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나와 있습니다. 백오십육 번입니다. 가격은 이십이만 원 되겠습니다. 칠 번 마리아금 이 아이입니다. 이 아이 하나만 이십만 원 되고요. 잎장 금 다 들어 있습니다, 여러분. 영상에 보시는 아이가 거의 맞는데요. 그래도 숨어 있는 아이, 그리고 또 영상에 따라서 받아보실 때하고는 조금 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실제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요 아이 사이즈는 작습니다. 한, 아이고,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예요. 가격은 이십만 원 하겠습니다. 요 잎장도 하나 닫혀 있어요. 금만 보시고 이 아이는 크, 크게 키우셔서 커팅하시고 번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팔 번입니다. 마리아금 십육만 원 하는 아이예요. 자, 금이 녹아 뚜렷하게 자신을 드러내는 잎장도 있고요. 이렇게 몸속에 가득 품고 있어서 녹과 금이 비율이 같은 아이 잎장도 있습니다. 십육만 원이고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사 센티미터 나오는 것 같아요. 이 아이입니다. 십육만 원에 금이 그래도 전체 잎장에 금은 다 품고 있습니다. 여러분 데려가시면 될 것 같아요. 구 번입니다. 마리아금 십칠만 원. 이 아이 눈도장 꼭 찍으시고 고민 마시고요. 고민 안 하셔도 돼요. <clears throat> 십칠만 원에 금이 골고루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잎장 짱짱하죠, 그죠? 그리고 이 아이 뽑았다가 다시 흙에 심으시고 이제 물 주고 지켜보시면 쑥쑥 커요. 그 쑥쑥이 놀랄 정도로 크더라고요. 네, 밤마다 저는 놀랍니다. 사이즈 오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금은 잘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가격은 십칠만 원 되겠습니다. 십 번 마리아금 유아이 십이만 원입니다. 얼른 데려가세요. 네, 잎장에 금 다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색깔 분명하죠, 그죠? 그래서 사이즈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한 사 점 오 정도, 긴 잎장은 오 센티미터 나와요. 자, 오 센티미터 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십이만 원에 얼른 금이, 금 요 정도면 전체 잎장이 다 들어 있어요. 십이만 원 되는 아이입니다. 아이입니다. 백육십일 번 마리아금 요 아이 십오만 원 되겠습니다. 잎장 수도 많고요. 위쪽으로는 어, 금이 녹이 조금 더 있지 않나 고민하실 것 같아요. 이 아이 보시면 십오만 원 되고요. 그래도 전체 잎장에 금 다 들어있는 아이랍니다. 꼭꼭 흙에 숨어 있는데 사이즈를 보면 한 오 점 오에서 육 센티미터는 나오는 것 같아요. 자, 백육십일 번이거든요. 가격은 십오만 원 되겠습니다. 십이 번 마리아금 철화예요. 십오만 원 되고요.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죠. 마리아 쌩얼이 몇 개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 아이들이 금이 이렇게 다 들어있습니다.
하얀색이 뚜렷하게 나오는 아이도 있고요. 그리고 몸속에 보세요. 느껴지시죠? 아이고, 흐릿하게 보이네. 이렇게 쌩얼들이 많이 있습니다. 쌩얼들 여러가지 마리아 몇 개씩이나 되는 요렇게 금이 잘 들어있는 아이를 십오만 원에 데리고 가는 기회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사이즈는 사 점 오 정도 사이즈 나와요. 백육십이 번 마리아금 철화입니다. 가격 십오만 원 되겠습니다. 삼 번 이 아이도 마리아금 철화이고요. 사이즈가 조금 작다 뿐이지 금 다 전체 입장에 품고 있습니다. 진주빛처럼 펄이 확 뿌려져 있는 아이처럼 보이시죠? 이 아이 마찬가지로 쌩얼들이 몇 개가 보입니다. 그래서 철화 상태로 저 더 키우시고요. 커팅에 커팅을 거듭하고 또 커팅을 거듭하다 보면 많은 쌩얼들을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정말 많아요, 쌩얼들이. 삼 점 오 정도 작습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 되겠습니다. 십사 번입니다. 마리아금 철화. 사이즈는 앞에 두 아이보다 훨씬 큰데요. 가격은 십만 원 하는 이유는 그냥 조금 녹 부분이, 물론 다른 입장 보면 펄기처럼 금 다 품고 있어요, 여러분. 그죠? 녹이 조금 더 비율이 있는 아이가 맨 입장 이래 보이잖아요. 그죠? 여기에도 금은 이래 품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만 원에 데려가시면 그래도 몇 개의 쌩얼이 나오기 때문에 괜찮아요. 이 부분 이렇게 초록색이 조금 펄기가 안 보이고 조금 더 짙을 뿐이지, 다른 입장을 보시면 이 아이는 분명히 그 진가를 언젠가는 드러낼 것입니다. 십만 원에 이 아이 데려가는, 데려가셔도 괜찮아요. 음, 달님이는 괜찮다고 하면 달님이 말 믿으셔도 됩니다. 요런 아이로 번식을 했어요. 자, 사이즈 육 센티미터 되는 아이 백육십사 번 마리아금 철화입니다. 가격 십만 원이고요. 오늘 토요일입니다. 그죠? 오전 영상 올리게 될 것 같은데요. 이 아이 오늘 오전 영상의 마지막 아이입니다. 백육십오 번이고요. 마리아 한엽이라고 할게요. 한엽 마리아 복륜금입니다. 실뿌리 단계고요. 가격은 삼십만 원 되겠습니다. 요 아이예요. 실뿌리 단계 쫙쫙 아직 못 펼쳤어요. 제 재량을 펼치면 여러분 이런 아이는 모조 아이예요. 자, 복륜이고요. 하얀색이 띠를 두르고 있습니다. 몸속에 전체 한 치우침이 없이 완벽하게 금의 비율이 들어있고요. 잎장 넓이가 지금은 아직 활착을 못해서 그러는데요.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많이 사랑하시는 환연 마리아 백복륜입니다. 이렇게 가격 삼십만 원 되고요. 이 아이를 오늘 추석 선물, 추석 연휴 선물로 마지막에 드리는 선물로 내놓았습니다. 키우시면 됩니다. 대품이 되고요. 이 대품에서 잔자구가 나오고 커팅을 하면 끊임없이 그 뽀글이들이 나오고 또 그 뽀글이들이 뽀글이를 또 만들고, 그래서 금의 상태, 종자 금의 상태 보고 모주용으로 사용하는 겁니다. 이 아이는 적극적으로 모주로 적극 추천드리는 아이 마지막 아이입니다. 그러면 크기 한번 볼게요. 크기는 팔 센티미터, 오므리고 있는 상태에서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백육십오 번 환연 마리아 백복륜금 실뿌리에요. 여러분 가격 삼십만 원 되겠습니다.